<laughs> 안녕하세요 저 역시 32번 김수혁입니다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건축어 학교 와 정답 와 역시 <laughs> 에이스 오와. 저가 여기 뵀잖아요 연습 <laughs> 게임이야? 연습 게임이지 뭐? 어? 판습게이홍치은네 <laughs> 베테랑 정답 아, <laughs> 눈이 좋구나 뭐예요네뭐예요 아, 아이가 안 봤어 아안 봤어 몰라 아, 몰라 몰라 내가 봤잖아 <laughs> 문제인데. 근데 아. 어제 한 여자를 만났대. 그 여자의 이름 <laughs> 차은상이래. 너내 이름 어떻게 알았어? 근데 차은상한테 궁금한 게 생겼대. 혹시? <laughs> 성현. 아 성현. 나 좋아하는 아정아 말하는 거야? 이거 빨리 말한 거야? 아 진짜 나 그냥 얘기 할거 아. 이제 아, 다, 다 보고 와서손 들어온 걸로 합시다. 네. 아니 그냥 영상 도중에 말하게 하죠. 예 영상 도중 에상잘말 그렇게 딱, 막 하면 막보인다면 딱 바로 그러니까. 스탑. 내가 나대지 말라고 했지. 너 진짜 큰일 난다고 했지. <laughs> 네가 똑바로 하고 다니면 내가 왜 나대? 어? 아? 아 모였더니. 네가 맨날 쳐 울고 다니고. 똥이나 밟고 달리니까 내가! 다시 한번 보여게요와 이건 나말했는데모르겠는나 어, 아, 말하면 안지 제발 전화 다음 번나 내가 이거 말하면은 나릴진 않지 말라고 했지 너 진짜 큰일난다고 했지 네가 똑바로 하고 다니면 내가 왜 나대? 어? 니가 맨날 쳐울고 다니고 똥이나 밟고 달리니까 내가! 아, 지은 지은 내 맘이 떨린단 말이다 아, 아, 아깝게 땡. 괜찮은가 봐봐. 아, 이거, 이거야. 맞네. 호인, 떨린다고. 어, 맞죠? 뒤에나 정답. 뒤에는 맞잖아요. 네. 떨린다고. 지은. 떨린단 말이다. 아, 떨린단 말이다. 이거 나왔다. 아, 맞네. 지은이면요? 응. 아니요, 호인 형하나줘 <laughs> 오, 하나 쉬었어, 하나 쉬어 성인이 뭔데, 네이냐? 아, 네리냐 네. 아, 너무 느리다, 진짜. <laughs> 빨리 놀자. 카라 이쁘게 얘기할까? 다시 봐야겠네. 내가 할 수가 미안 신기했어요. 뭐가? 제 마음에 비상벨이 울리면 언제든선배가 나타나는 게야. 뭐 주... 오윤 너의 비상벨땡 지은 너의 소방관 땡 성현 너의 119땡 너의 경찰차 <laughs> 지은 네 마음속의 소방관 땡 비슷한데 안 떠오르면 패스할까요? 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번에 못했던 거 한번 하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다. 게임에서 졌다. 오늘의 벌칙이다. 강원 FC 유튜브에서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